다음은 지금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자가 설치하시면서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도어락과 비디오폰 무선 연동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봐도 자세히 설명 나와 있는 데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먼저 지금 저희 제품이니까 저희 제품에 맞는 무선 연동기기 리모컨이 필요하죠. 리모컨. 리모컨이 있고, 자, 수신기가 있습니다. 수신기. 수신기를 지금 이거는 저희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씨디엘 이백 피라는 제품이에요. 아우, 아주 너무 마음에 드는 <laughs> 제품입니다. 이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외측, 여기가 이제 키패드 번호판이 되겠죠. 키패드가 되고, 요 내측에 보면 어, 이렇게 내측을 보시면 요 뚜껑을 여실 수가 있어요. 뚜껑을 여신 다음에 여기에 수신기를 매립을 시켜줍니다. 자, 여기까지는 도어락 쪽은 끝이에요. 덮였다고 가정하고, 자, 이제 비디오폰이 이렇게 종류가 지금 세 가지를 제가 준비했는데, 에이브이디 사십삼 엠지 디지털 제품이죠. 일반 아날로그 제품하고 좀 뒤에 결선부가 많이 틀려요. 요거, 요거에 연동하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요 리모컨, 리모컨, 리모컨에 보시면 요 선이 네 가닥이 있습니다. 네 가닥. 이렇게 네 가닥. 빨강, 파랑, 노랑, 흰색. 여기 보시면 이건 간단해요. 요쪽에 보시면 좀 설명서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건데 직접 구입을 해서 보시게 되면 자세히 나와 있어요. 여기서 브이씨씨라고 되어 있고 에스더블유라고 해서 브이씨씨 전원, 에스더블유 스위치, 전원 단자에 빨강과 파랑이 당연히 전원이겠죠. 빨강 파랑이, 빨강과 파랑을 전원을 이어주시고, 노랑 흰색의 스위치예요. 이 스위치, 지금 손으로 누르는 스위치를 이 기계가 이쪽으로 신호를 넣어주면 그 신호를 받아서 도어락 쪽으로 신호를 넘겨주는 방식이거든요. 스위치 단자에, 자, 스위치 단자에 꼽아줍니다. 끝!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벽부에 매립이 되겠죠. 벽 속으로 매립을 시키고 그 위에 비디오폰을 덮는 거죠. 그리고 이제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등록 방법은 설명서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등록하는 방법은 도어락, 어, 도어락 제품 사용 설명서에 그 등, 스위치 등록하는 방법은 나와 있으니까 그건 참조하시면 되고, 다음은 칠십 씨, 칠십 씨 제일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이잖아요. 요 칠십 씨에 도어락을 무선 연동을 연결하시고 싶다 할 때 하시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사십삼 엠지랑 조금 차이가 있어요. 저 뒤쪽에 보시면 아까 개폐기, 초인종, 경비실. 자, 이렇게 다 연결이 된 상태라고 가정할게요. 지금 우리는 근데 개폐기가 없고, 어, 개폐기가 없고 도어락만 무선으로 연동하고 싶다 그럴 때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까 칩 넣는 방법은 똑같아요. 똑같고, 여기에서 설명서에 보시면 디디엘 모듈 십이 볼트 그라운드라고 있어요. 십이 볼트 그라운드. 자, 십이 볼트 그라운드, 십이 볼트 플러스 파랑 마이너스. 자, 이걸 꼽아 주십니다. 자, 꼽아 주시고, 여기에는 더 이상 그 포트가 없죠. 꼽을 자리가. 그럼 스위치를 어떻게 주느냐? 개폐기가 스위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개폐기가. 이 개폐기가 여기 끝단을 잘라 주시고, 끝단을 결, 단선을 시키신 다음에 스위치는 플러스 마이너스 접점이 없으니까 그냥 아무데나 결, 단선을 하신 다음에 한 가닥 한 가닥 이어주시면 이 스위치가 작동을 하면서 개폐기 신호를 넘겨주는 거죠. 개폐기 신호를 이 리모컨이 받아서 도어락으로 신호를 보내주는 방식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설명해드릴 사삼육 제품인데, 이거를 도어락하고 연동하고 싶으시면 이 뒤쪽을 보시면 얘는 전원을 별도로 넣어주는 스위치 단자가 없죠. 전원을 넣어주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거는 전용, 어, 접점 터미널이라고 해서 그 접점을 만들어주는 터미널이 따로 있어요. 저 별도의 터미널을 만들어주는. 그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가 임의대로 그냥 편법으로 좀 하는 방법은, 음, 똑같습니다. 여기 개폐기 전원을 넣어주고, 이거는 지금 단자에 없는 건데 그냥 사용하는 방법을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뭐 스위치는 당연히 흰색, 노랑 스위치 신호는 개폐기에 결선을 해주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습니다. 물어주시고, 전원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전원이. 전원을 어떻게 넣어주냐? 이거는 십이 볼트 전원을 따로 뽑아서, 어, 뭐 자그마한 아답터라든가 그런 전원을 뽑아서 십이 볼트 전원을 넣어주는 방식이죠. 그래서 전원을 별도의 전원을 넣어준다 생각하시고, 어, 그걸 조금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그 십이 볼트 넣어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시면 충분히 설치도 가능하다. 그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아니면 간단하게 설치하고 싶으시면, 어, 접점 터미널이 따로 있어요. 접점 터미널. 그 스위치와 파워, 어, 전원 잭을 만들어주는 접점 터미널, 별도의 접점 터미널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문의 주시면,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